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건축도장 칠 강입니다. 문자 도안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여러분 쉽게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그대로 홈페이지에 방문할 수 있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제일 먼저 제일 첫 글자가 뭐가 되겠습니까? 서울이 되겠죠. 서울. 이 부분에 있어서 구획 정리가 됐죠. 여기에서 요 포인트, 요 포인트, 요 포인트를 찍어 주시고요. 그래서 시옷자를 써, 써 주시고요. 그리고 어자 보입니까? 어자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응이 들어가는데 이응은 어디에다 씁니까? 이쪽에다가 써 주셔야지 됩니다. 이쪽에다 써 주셔야지 되고요. 이쪽에다 써 주시면 안 되지요. 여기에서 또 울자, 리을자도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등분을 해 주시고, 리을자가 보입니까? 여러분 보이시죠? 리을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울자, 울자도 여기에서 그대로 우자도 보이고 있습니다. 우자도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은 서서히 서울자가 화면에 보이고 있나요? 서울자가 화면에 보이고 있죠. 리을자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우자도 보이고 있고요. 서자도 보이고 있고요. 리응자도 이응자도 보이고 있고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써주시면 안 되겠지요. 서자의 초성, 중성, 종성은 없죠. 그래서 종성 영역은 빈 공간으로 내부두셔야지 됩니다. 울자, 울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이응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 이응자는 타원이 아니라 정원이 되겠습니다. 정원. 아셨죠? 자, 여기에 리을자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하면은 서울, 서울 우리가 구획정리 된 상태에서 서울 이렇게 쉽게 쓸 수가 있죠. 자, 인천, 인천에 보입니까? 여기 구획정리를 바탕으로 해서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이응자를 쉽게 쓸 수가 있고요. 이응자 여기 보이시죠? 이응자 보이시고요. 여기 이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 이자 영역은 이 영역이 되겠죠. 이 영역이 되겠고요. 인, 니은자도 이 부분에 있어서 써주시면 되고요. 치읓자 써주셔야지 되죠. 치읓자 이 부분에 있어서 치읓자 써주시고요. 인천, 여기 인천 계략 얼개가 보이십니까? 자, 인천 같은 경우는 치읓자 이렇게 써주시고요. 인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니은자, 니은자 오 밀리미터 더 올리셔도 되고요. 이 부분처럼 오 밀리미터 더 올리셔도 됩니다. 이, 이 부분이 더 직사각형으로 나와 있다 하면은 어떻습니까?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더 길쭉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인천 아셨죠? 제일 중요한 거는 가로 백삼십오를 만족시켜 주고 세로 백 밀리미터를 만족시켜 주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천 눈에 들어오시죠? 여기 이 영역 안에서 두 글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근 문제 건축도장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문자 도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